자, 오늘은 백준의 이제 골드바흐의 추측이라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소수 찾기 문제인데요. 즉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그 알고리즘을 이용을 해서 소수의 판별을 해주고 그 문제들을 출력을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즉 A와 B는 홀수 소수이다라고 문제에서 나오고 있고요. 숫자가 입력이 되고 이렇게 소수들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그리고 블로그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자, 에라토테네스, 에라토스테네스의 체 알고리즘입니다. 자, 먼저 보면 이렇게 이, 삼, 오, 칠의 배수를 지우고 남은 수는 모두 소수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항상 시작은 이부터 시작하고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코드를 보면 일을 더한 값인 백이십일이 나오고 이렇게 판별을 해줍니다. 전부 일단 이쪽은 영과 일을 true로 만들어주네요. 저는 반대로 영과 일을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을 전부 true로 만들어주고 판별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코드를 한번 바로 짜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max를 십으로 초기화를 했고요. 테스트는 숫자 팔 하나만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입력을 해줄 거니까 스캐너를 만들어줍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판별해줄 변수를 똑같이 만들어주고요. 얘도 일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부터 저는 배열 끝까지 전부 다 true로 만들어줄 겁니다. 그래서 true로 만들고 초기화를 해주고요. 또 이제는 이중 for문을 사용을 해서 얘도 이부터 그리고 얘도 똑같이 이부터 얘는 하나를 곱해준 값을 넣어주고 max까지 주고 i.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이와 사 그리고 사 그리고 팔, 십까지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면서 판별을 해줄 겁니다. 즉 if문으로 만약에 false라면, 즉 소수가 아니라면 continue 해주고요. 다시 반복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또 이제 true라면, 즉 소수라면 false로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while문으로 입력을 만들어줍니다. 출력도 같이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해주고 또 오키라는 변수를 true로 false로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리고 n이 영이면 종료시키고요. 입력을 종료시키고 여기도 이중 for문을 사용을 해서 문제를 출력을 해줄 겁니다. 즉 이부터 항상 에라토스테네스의 체의 그 알고리즘은 이부터 항상 시작을 합니다. 이거를 기억을 하면 되고요. 이부터 이를 나눈 몫을 몫까지 반복을 시켜줍니다. 이중 for문이 아니고 for문 하나도 사용을 해야 되겠다. for문 하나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데요. 즉 이를 예로 들면 지금 이에 있는 값이랑, 즉 이에 만약에 뭐 true가 들어가 있다고 하면 true랑 그리고 n 빼기 i 값이랑 같다면 출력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i는 이고 그리고 제가 n을 팔로 예제를 둘 거니까 팔 빼기 i에서 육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와 육의 값이 둘 다 true라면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요. true가 아니고 얘가 뭐 true고 얘가 뭐 false라면 그러면 출력을 하지 않습니다. 출력하지 않고 다시 for문을 반복을 시킬 거, 반복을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출력란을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는이 하나 들어가고 삼이니까 i가 들어가고 여기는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i s prime 이렇게 해주고 오키는 true로 만들어주고요. 종료를 시킵니다. 그리고 두 홀수로 홀수 소수의 합으로 나타낼 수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에러 메시지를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true가 나오네.
마이너스 i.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팔을 해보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삼, 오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좀 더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그대로 이 배열의 값들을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면 둘 다 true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또 다른 걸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max를 십까지 놨으니까 뭐 육을 하면 똑같이 true가 나오고요. 뭐 오를 넣어보면 오도 true가 나오고 사도 true가 나오네. 십, 십도 true? 이상하다. 전부 true가 나오네요. 일단은 한번 제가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미리 좀 풀어놨었는데 제출을 해서 보면 자, 이렇게 아, runtime 에러가 나오네. 아, max를 백준에서는 지금 max가 십이 아니고 십만입니다. 그래서 공 여섯 개를 붙여주고 공 다섯 개를 붙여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제출을 해보면 자, 이렇게 공 여섯 개구나.
아, 제가 출력을 <laughs> 테스트 케이스로 놨네요. 이게 아니고 아까처럼 i랑 그리고 여기는 가로 n-i. 아마 이제 맞을 겁니다. 왜 틀리지? 자, 띄어쓰기가 문제였네요. 자, 띄어쓰기를 해주니까 맞았습니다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알고리즘을 사용을 해서 소수 판별을 해줘서 문제를 출력을 해주면 됩니다.
제가 디버깅을 해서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max를 다시 십으로 줄이고 다시 실행을 하고, 자, 전부 true로 초기화를 시킵니다. 이부터 쫙 다 true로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자, 지금 i가 이입니다. 이고 max는 지금 십이니까 십일, 십이 되네요. 그리고 자, 이부터 검사를 하면 자, false면 자, continue해서 다시 올라가서 반복을 시키고 true라면 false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되겠죠? 그러면 영, 일, 이. 이 곱하기 이에서 사가 되고 영, 일, 이, 삼, 사. 사의 위치가 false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번 여섯 번째 위치도 false로 바뀝니다. 이렇게 false로 바뀌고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십까지 전부 다 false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자, i가 삼이 되고 삼 곱하기 이 하면 육이 됩니다. 자, 그럼 육은 사, 오, 육, 육은 true니까 continue가 되겠네요. continue가 되고 그리고 자, i가 또 이제 j가 이제 구가 되네요. 그리고 구는 지금 true로 나와 있으니까 false가 됩니다. 그리고 i가 사가 되고요. 사 곱하기 이 하면 팔입니다. 자, 팔의 위치는 false네요. continue. 그리고 i를 더한 십이 값은 max를 초과, 초과하기 때문에 빠져나오고요. 오 곱하기 이 하면 십이 됩니다. 십은 지금 false죠. 그리고 십 더하기 오 하면 십오가 돼서 또 max를 초과하기 때문에 빠져나오고요. 그리고 i가 육이 되고 십이는 초과해서 빠져나오고, 자, 이렇게 해서 십까지 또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초기화된 걸 보면 false, false, true, true, false, true, false, true, true, false, false, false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팔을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n은 지금 팔이고요. 그럼 여기는 사가 되겠죠? 그럼 사까지, 즉 이부터 사까지 이, 삼, 사 총 세 번 반복을 하고요. 자, 지금 i가 이고 i는 이고 true입니다. 그리고 n은 팔이고 i가 이니까 육이죠. 그러면 육은 false니까 성립을 안 해서 탈출합니다. 삼이 됩니다. 삼은 true고요. 그리고 n은 지금 팔이고 i가 삼이니까 오가 true가 됩니다. true, 삼도 true. 즉 얘는 성립을 해서 출력을 하면 n인 팔이 나오고 i는 지금 삼이니까 삼이 또 나오고요. 그리고 n-i, n-i를 해서 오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다시 true로 만들고 종료를 시킵니다.